고급 호텔의 라운지. 피아노 선율이 은은하게 흐르고 수연은 새하얀 원피스에 명품 브로치를 단 채 긴 다리를 꼬고 앉아 있었다. 천수는 차분한 정장에 얌전한 미소. 눈빛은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순진함으로 가득했다. 너무 진지하고 촌스럽고. 수연은 처음부터 천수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 옷차림은 점잖았지만 어딘지 모르게 세련되지 못했고 말투도 취향도 수연의 스타일이 아니었다. 그런데 천수의 명함 위에 새겨진 투자 펀드 매니저라는 직함. 수연의 시선이 멈춰선다. 어라? 저희 집이 전통 양조장을 해요. 아버지 때부터 해오던 거라 지금은 형이 운영 중이에요. 술도 가요? 그럼 천수 씨랑은 상관없어요? 아니요. 형제들이 지분은 조금씩 공유하고 있어요. 와, 진짜 멋지시다. 그녀의 미소가 달라졌다. 처음엔 퉁명스럽던 눈빛도 한없이 부드러워졌다. 수연의 머릿속에서 계산기가 두드려지고 있었다. 투자 펀드 매니저의 양조장 공동지분이라. 이 정도면 평생 안전빵이네. 천수는 자신이 만나는 여러 명 중에 한 명이었다. 천수는 잘 나가는 펀드 매니저였고 돈을 잘 벌었다. 말 한마디면 명품백이 생겼고 수연이 가고 싶다는 레스토랑은 곧 그의 예약 목록에 올라갔다. 오빠, 이거 예쁘지 않아? 마음에 들면 사줄게. 천수는 수연을 위해서 돈을 아끼지 않았다. 수연이 좋아하면 그만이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은 수연에게 묻는다. 야, 너 그 펀드남 계속 만나? 그 사람 순진한 거 맞지? 수연은 씹던 얼음을 으스러뜨리며 말한다. 진짜 세상 물정 몰라. 근데 돈은 기가 막히게 잘 써. 내가 문자 한 통만 하면 바로 레스토랑 예약 들어가. 수연은 돈 쓰기 좋아하고 놀기 좋아하는 허영심에 부푼 여자였다. 주변에 남자들도 많았다. 수연은 수시로 연락이 되지 않을 때도 많았다. 천수는 불 꺼진 방안 휴대폰만 들여다본다. 수연은 일곱 시간째 연락이 되지 않는다. 연락 못할 일이 있겠지. 천수는 애가 탔지만 애써 수연을 이해하려 한다. 천수씨 미안해, 너무 시끄러워서 못 들었어. 천수는 수연을 좋아했기에 그런 수연의 행동을 봐주고 있었다. 오랫동안 늦잠을 잔 수연. 이불을 걷어차며 몸을 일으킨다. 그런데 갑자기 울컥 속이 미식거린다. 입을 막고 욕실로 달려가는 수연. 어제 뭘 먹었더라? 수연은 어느 날부터인가 몸이 좋지 않았다. 뭔가 이상함을 느낀 수연은 곧바로 약국으로 달려갔다. 임신 테스트기 하나만 주세요. 그리곤 테스트기에 붉은 두 줄. 수연의 얼굴은 얼어붙고 말았다. 미쳤나봐. 그녀는 천천히 세면대에 기대고 거울 속 자신을 똑바로 바라본다. 심장이 뛰고 손끝이 떨린다. 임신이라고? 누구 아이지? 순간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몇 명의 남자들. 수연도 알 수가 없었다. 수연은 침대에 누워 천장만 멍하니 바라본다. 어떻게 하지? 순간 천수의 얼굴이 떠오른다.
천수를 좋아하진 않지만 천수는 능력도 있고 집안도 좋으니 손해볼 게 없다고 생각한다. 그래, 그냥 눈 한번 찔끔 감자. 카페에 앉아있는 천수는 여느 때처럼 따뜻한 눈빛이다. 수연은 고개를 푹 숙이며 조심스럽게 말문을 연다. 천수씨, 나 임신한 것 같아. 천수에게 아이가 생겼음을 이야기하며 천수의 표정을 살핀다. 천수는 아이가 생겼다는 말을 듣자 뛸 듯이 기뻐했다. 정말이야? 당장 결혼하자. 수연은 천수의 반응을 보자 안심을 하며 마음을 굳게 다진다. 그래, 나만 조심하면 돼. 누가 알겠어. 아무도 모를 텐데. 이미 엎어진 물이라고 생각한 수연은 천수와 결혼을 하기로 약속한다. 그렇게 천수와 수연은 결혼을 했지만 수연의 버릇은 고쳐지지 않았다. 아이를 낳고도 밖에서 놀다 오는 일이 많았고 천수는 그때마다 어린 영주를 챙겼다. 괜찮아, 영주야. 아빠가 있잖아. 딸 영주가 유치원생이 되자 수연은 천수와 더 이상 답답해서 살 수가 없었다. 천수와 애정도 없었지만 영주 출생의 비밀이 탄로날까 싶어 전전긍긍하는 삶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하지만 경제적 능력이 없어서 이혼을 할 수도 없었다. 그러나 단 하나의 방법이 있었으니 영주의 교육을 핑계삼아 미국으로 가는 것이었다. 나랑 영주 미국 보내줘. 교육도 환경도 여긴 부족해. 갑작스러운 수연의 제안에 천수는 당황하며 반대한다. 한국에서 잘 가르치면 되잖아. 나는 영주 없이는 못 살아. 하지만 수연은 매일같이 천수를 몰아붙였다. 당신 너무 이기적인 거 아냐? 딸을 위해서 이 정도도 못해줘. 계속되는 아내의 타박에 천수는 고개를 숙이고 말았다. 일 년만이야, 그 이상은 안 돼. 하지만 수연은 계속해서 한국 귀국을 미뤘고 일 년이 이 년 되고 이 년이 십 년이 되었다. 그때부터 천수는 밤낮 없이 일하며 버는 돈을 모두 수연의 생활비와 영주의 교육비를 위해서 미국으로 송금을 한다. 자신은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면서 돈을 한 푼 한 푼 모았다. 이번 달도 겨우 채웠네. 천수는 영주만을 생각하며 고단한 삶을 이어가고 있었다. 반면 수연은 감옥 같았던 생활에서 해방되어 미국에서 자유로운 생활을 만끽했다. 천수가 매달 송금해준 돈으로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었다. 그런데 수연에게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 수연은 화사한 원피스를 입고 웃으며 레스토랑 사장과 마주 앉아있다. 사장은 그녀에게 살며시 와인 한 잔을 건넨다. 수연이 자주 가는 단골 레스토랑. 그곳의 사장은 젠틀한 호감형으로 수연이 갈 때마다 강한 호감을 표시했다. 이거 수연 씨 좋아하실 것 같아서요. 근데 다음엔 언제 또 뵐 수 있을까요? 수연은 웃으며 잔을 부딪힌다. 타지에서 생활하는 수연에게 그 사장은 큰 설레임으로 다가왔고 결국 두 사람은 사귀게 되었다. 수연은 새 인생을 사는 것 같았다. 함께 살자는 사장의 말에 수연은 이혼을 생각한다. 우리 이제 같이 살아보는 거 어때요?
영주까지 포함해서 셋이. 사장은 수연에게 자신에게 조금만 돈을 보태주면 우리 셋이 지금보다 큰 집에서 살 수 있다며 수연의 허영을 부추긴다. 수연은 이때다 싶어 천수와 이혼을 결심하고 위자료를 받기 위해 한국으로 귀국한다. 천수는 딸의 성장 과정도 볼 수 없었다. 죽도록 일만 하다가 정직하고 책임감이 강했던 천수는 회사의 실책을 자신이 떠안으며 직장에서 해고됐다. 오 팀장님 실책은 아니지만 책임을 누군가는 져야 할 상황이에요. 더 이상의 수입이 없자 곤란해진 천수는 아파트를 처분하고 퇴직금을 모두 정산해서 미국으로 보낸다. 딸과 아내가 조금이라도 부족하지 않은 삶을 살 수 있도록. 그것이 천수의 꿈이었고 희망이었다. 어릴 때 미국으로 온 영주는 아빠에 대한 기억이 거의 없다. 온전히 엄마가 영주에게는 전부였다. 또 어릴 때부터 미국에서 성장했기에 타지에서 외로운 엄마에게 남자친구가 있는 것도 아빠와의 이혼을 별 무리 없이 받아들였다. 아빠가 엄마를 이해해줘. 귀국한 수연은 뻔뻔스럽게 이혼을 요구했고 천수는 수연에게 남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분노하지만 이내 이혼을 결심하게 된다. 남은 돈을 모두 모아 수연에게 줬다. 영주만이라도 잘 키워. 그리고 이제는 비슷한 처지의 미순을 만나 서로를 위로하며 새로운 삶을 기대하고 있다. 하지만 그 사이 합의금까지 모두 날린 수연은 영주를 핑계삼아 다시 천수를 찾아오게 된다. 편의점에 들른 수연은 전화통화를 하고 있다. 수연은 미순의 존재를 모르기에 태연하게 통화를 이어간다. 아니, 그 사람 바보잖아. 영주 아빠. 나도 몰라. 미순은 수연의 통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 친구와 통화하는 듯한 수연. 작은 목소리로 소곤댔지만 손님이 없는 조용한 편의점에서 그 소리는 미순에게까지 퍼졌다. 나도 모르지. 영주 아빠가 누군지. 그나마 영주가 나를 많이 닮아서 다행이야. 믿을 수 없는 말을 듣게 된 미순. 영주 아빠가 누군지 모른다고? 이게 무슨 말이야? 천수가 영주의 아빠가 아니라는 거야? 미순은 자기의 귀를 의심했다. 미순의 얼굴은 순간 얼어붙었다. 자기가 잘못 들은 게 아닌가 의심했다. 그러나 이어지는 수연의 말. 영주가 있으니까 생활비는 계속 받아낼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술도가 건물 땅값이 장난 아니게 올랐어. 이번에 내가 확실하게 처분해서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야지. 뭔가 자금의 압박을 받고 있는 듯한 수연. 수연은 계산을 하고 나가고 미순은 다리가 풀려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순간 딸을 애지중지하던 천수의 얼굴이 스쳤다. 천수 어떡해?